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염문천자문의 염정삼.
문준혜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백칠 강을 이제 배우시겠습니다.
음.
백칠 강의 글자는 현가주연, 어, 접배거상입니다.
네.
선생님 설명해 주세요.
네.
네.
자, 현가주연 할 때 현자는 악기 줄 현입니다. 가자는 노래 가자이고, 주자는 술 주자, 연자는 잔치 연자입니다.
네.
현악기에 맞추어서 노래도 부르고 술자리를 마련해서 이제 잔치를 벌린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술이 있는 파티 자리에 관현악단이 같이 있는 거군요.
네, 그렇죠. 네.
아, 그렇군요. 그 다음에 구절도 좀 설명해 주세요.
네.
네.
자, 접배거상 할 때의 접자는 접촉하다 할 때의 접자고요.
음, 네.
배는 술잔 배자, 거는 들 거자, 상자도 술잔 상자입니다.
네. 요 네 글자는 이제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되나요?
네, 이제 접자는 이렇게 붙는다는 의미가 있는데요.
음, 네.
주고받는다는 의미도 있어서 술잔을 주고받으며 또 술잔을 높이 들며 마신다, 이렇게 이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서로 술잔을 부딪히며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즐겁게 술을 마시고 있는 모습이네요.
음. 네. 네, 네, 네.
자, 그럼 이제 글자들을 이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네, 네.
맨 처음에 나오는 글자는 현자입니다.
음, 네.
자,
현악기 할 때 이 현자를 쓰는데요.
네.
지금 천자문에서는 이제 실사변에 거물 현자가 있는 현자를 이제 제시를 했는데, 설문해자에는 이 글자가 없어요.
네.
설문해자에서는 이 글자 대신에 활시위를 의미하는 현자, 아, 이것을 제시해 놨는데, 일단 이 글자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이 글자는 활궁자 옆에 거물 현자가 있어서 현이 발음 성분인 거는 이제 분명하고, 왼쪽에 있는 게 활궁이 의미 성분인데요.
네.
어, 고대 문자 갑골문으로 가보시면 재미있는 게 이제 활이 이렇게 그려 있잖아요.
네.
근데 여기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음.
그래서 활의 시위 부분, 줄의 부분에 이렇게 표시를 해서 이게 활 시위인 것을 이제 표현을 해 놨습니다. 그것이 진대 문자로 가면 이렇게 실사가 붙었다가, 설문 소전으로 가면 실사처럼 보이지 않고 일부가 이제 생략이 되죠.
음.
그리고 예서로 가면서 이게 거물 현자처럼 아예 변해서 오늘날에 이루고 있어요. 설문해자에서는 지금 쓰는 이 글자, 천자문에 나온 글자는 보이지 않지만, 설문해자를 이제 송대에 간행했던 서현이라는 학자는 지금 실사변이 있는 현자를 쓰는데 그건 잘못됐다, 이렇게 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두 글자는 엄연히 다른 글자로 이제 사용이 됐던 것 같아요. 활궁자가 있는 거는 활시위라는 의미의 현자, 그 다음에 어, 실사가 붙어 있는 글자는 어, 악기 주를 의미하는 현자, 이렇게 구분해서 사용됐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지금은 이제 두 글자를 같은 의미로 거의 쓰고 있다는 거죠?
음. 그렇죠. 예.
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현악기하고 활시위를 구분해서 각각 두 개의 글자를 다 쓰고 있는데요. 중국에서는 이 글자 하나로 현악기의 현자도 나타내고 활시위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현자를 배우셨고요.
네.
자, 그 다음 글자는 노래할 가자입니다.
음, 네.
네.
노래할 가자도 구조는 간단합니다.
네.
해설을 먼저 보시면 오른쪽에 이거는 이제 하품 흠자라고 해가지고 입을 이제 벌리는, 어, 네, 그걸 표현해 준 거고, 왼쪽에 있는 게 이게 가자인데요.
네. 음, 노래하려면 입을 벌려야 되는 거죠. 네. 네.
이게 원래 노래라는 의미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이 글자가 발음이면서 동시에 이제 의미까지 표현되는 이런 형성자로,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혹시 이렇게 앞에 말씀 원분이 붙고 이렇게 쓰는 가자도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예, 이것도 노래 가자예요.
우리가 가요할 때 이 글자를 쓰죠.
네, 네.
그죠?
그래서 예전에는 말씀원부가 들어간 것도 있고 하품원부가 들어간 것도 있고요.
네. 음, 네.
심지어는 그냥 이렇게 쓴 것만 해도 노래를 나타내기도 했고요.
네.
예, 그래서 다양한 서체가 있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자, 그 다음 글자 한번 보겠습니다.
음, 네.
그 다음 글자는 이제 술주자입니다.
예, 지금 해서부터 볼까요? 해서를 보시면 이게 지지에 들어가는 유자인 거고, 왼쪽에 있는 게 이제 물수가 들어가서 술이, 어, 액체이니까 이게 의미 성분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요.
네. 네. 음.
유자는 또 주하고 발음이 또 유사한 것처럼 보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구성된 형성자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갑골문으로 가보면 조금 상황이 달라져요.
네.
가운데 있는 이게 뭐처럼 보이십니까?
출동이요. 네.
네, 그래서 <laughs> 술통이고 옆에 있는 이것이 이제 술통에 안에 액체가 들었다는 표시라고 해요. 이게 물숫자의 간단한 형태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설문 소전에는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됐는데, 술동이에다가, 어, 액체를 표현하는 게 있으니까 술동이에 담겨 있는 것, 그래서 술을 의미하는 글자가 이렇게 형성이 된 겁니다.
음. 네. 지금은 이제 주자로 아주 광범위하게 술을 나타내죠.
음, 음, 네, 음, 네, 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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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주, 양주, 맥주, 포도주 모두 할 것 없이 주자가 들어가는 겁니다. 네. <laughs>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셔야 되는 글자입니다. 자, 그 다음 글자는 연자입니다.
네, 이것도 이제 잔치할 연자거든요.
네.
근데 잔치할 연자 이거 말고 좀 간단하게 쓰는 연자도 있어요.
네. 네.
근데 천자문에서는 왜 그 글자를 안 썼는지 모르겠는데요.
네.
요렇게 쓰고 요렇게 쓰는 글자가 있거든요.
네.
요게 사실은 잔치 연자죠.
네.
어, 그런데 처-, 어, 천자문에서는 이 글자하고 같은 의미에 있는 말씀언에 제비연이 붙어있는 이 글자를 잔치할 연자로 이제 설명을 해놨습니다.
음. 음. 네.
어, 그런데 설문해자에는 잔치할 연자가 없어요.
네.
이 글자만 수록이 되어 있고 이 글자는 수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예, 잔치할 연자의 오른쪽 부분이 사실은 제비연자고 발음 성분이고 왼쪽이 말씀언이어서 의미 성분인데, 제비연자가 좀 재미있어가지고 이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옛날 글자들을 좀 찾아봤습니다.
음. 네. 네. 제비 연자만으로도 잔치한다는 뜻으로도 자주 쓰이지 않습니까?
음. 맞아요.
네.
연회라고 할 때 또 이렇게 자, 제비 연자가 어, 잔치하다는 의미로 그때는 이제 가차돼서 쓰였다고 보셔야 되고, 또 연미복 해가지고 왜 그 파티 갈 때 입는 옷도 제비연자를 쓰죠.
네. 음. 음. 그렇죠. 예. 네. 네.
예.
네.
그래서 이 제비연자를 보시면 지금은 이게 굉장히 여러 개의 글자로 구성된 것처럼 보이거든요.
네.
요것도 하나의 글자인 것처럼 보이고 입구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북녘북자가 이렇게 좌우로 벌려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밑에 이제 불도 있고요.
네.
여러 개의 글자로 어, 구성된 것처럼 보이지만 갑골문에 가보시면 아, 제비구나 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음. 아, 여기 보면 이제 전체 상형으로서 뭐 머리와 부리와 그다음에 날개와 꼬리가 이렇게 몸체에 딱 붙어가지고 그려져 있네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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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갑골문을 보면 아, 새, 그러니까 제비류를 상형한 거구나 하고 딱 알 수가 있는데 그 글자가 이렇게까지 많이 변화가 되어 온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쓰는 순서를 한번 이제 알려주시면 어떨까요?
네. 아, 네. 쓰는 순서는 복잡하지만 맨 위에부터 이렇게 쓰시고요.
네. 네. 네.
그 밑에 입구처럼 생긴 걸 쓰시고, 그 옆에 이제 북녘 북자를 양쪽으로 이렇게 쓰시고, 점을 네 개 이렇게 찍으면 됩니다.
네. 음, 그렇군요.
네.
네.
아, 그 다음 글자는 이제 접자인데, 접은 접하다, 접한다는 게 뭐냐면 이렇게 붙어 있다는 뜻이거든요.
네. 네.
접촉한다, 이 다 있다는 뜻이에요. 닿다는 의미인데, 이 접자는, 어, 간단해서 오른쪽에 있는 부분이 우리 지난번에 배웠던 첩이죠.
네. 네.
첩, 첩자. 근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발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왼쪽에 있는 거는 손수가 붓으로 쓰일 때 이렇게 쓰인다고 이제 이미 배웠습니다.
발음이고. 네.
소전으로 가보시면 손의 모습을 조금 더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요렇게 생긴, 요렇게 쓴 것이 이렇게 손을, 어, 손, 손을, 손을 이렇게 하면 손가락이, 예, 다섯 개 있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 것이 <laughs>
음, 음. 손가락이 다섯 개 있죠? 네. 네. <laughs> 그걸 세봐야, <laughs> 세봐야 아시는군요. 네.
네, 그대로 이제 그려서 손을 나타냈습니다.
네. 음.
근데 이 글자는 굉장히 많이 쓰이는 글자예요.
네.
두 개의 사물이 붙어 있다, 이어져 있다, 어, 접촉해 있다, 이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어져 있다. 네. 음. 네.
설문해자에서는 이 글자를 교자, 교환하다 할 때, 주고받다 할 때의 교자로 해석을 해놨거든요.
음. 네.
그래서 우리 천자문 문장에서는 이제 뒤에 나오는 잔을 서로 주고받는다, 이런 의미로 해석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접자가 들어간 이제 요즘 이제 한자어들 많습니다.
음.
뭐 접대도 있고요.
네. 네네.
접속도 있고요.
맞습니다.
그죠?
네. 예.
그다음 접촉도 있고요.
접촉하다도 있고요. 예, 예. 네.
연접돼 있다 이럴 때도 있고요.
음, 맞습니다.
이어져 있다, 붙어 있다, 연결돼 있다 이런 뜻일 때 잘 쓰는 한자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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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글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 글자는 이제 잔배자이죠.
배자인데요. 네. 네.
술잔배, 잔배 이렇게 되는데요. 어, 구조는 간단해서 왼쪽에 있는 나무 목자가 이제 붓으로 쓰였으니까 예전에는 술잔을 이제 나무를 재료로 해서 만들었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게 발음 성분인데 이게 아니 불자이죠.
음, 음, 네. 발음 성분이고. 네.
예, 불자하고 배, 불배 하면 이제 발음상 자음이 연, 어, 연결이 되고요.
음.
어, 여기 보시면 고문자로 가도 어, 아니 불자가 그대로 이제 보입니다.
네.
그런데 설문에서는 이 글자 대신에 불자 밑에 입구가 있는 이런 형태예요.
네. 음.
부로 읽히는 이 글자가 정자로 수록이 되어 있어요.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여기에서 발전된 글자는 이렇게 쓰는 글자가 있습니다.
네.
두 개 다 잔을 의미하는 배자인데 오늘날에는 이것을 표준자로 쓰고 있죠.
네. 음.
음.
아, 네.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글자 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 글자는 거자입니다. 우리가 들다 할 때 이제 이 거자를 쓰는데요.
네네. 예, 맞습니다.
왜 그런 뜻이 되었을까요?
예, 예.
네.
들다라는 건 이제 손으로 드는 거니까 역시 이렇게 손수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네. 음.
나머지 부분이 뭘까?
네.
제가 글자를 써볼게요. 이렇게 쓰인 부분이거든요. 이건, 이건 무슨 글자냐면, 예, 맞습니다.
네. 함께할 여자. 네.
여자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가 발음으로 쓰였다고 분석이 되어 있어요.
음.
그런데 이 글자 자체도 잘 보시면 다 손이에요. 전국 문자로 한번 가볼까요?
네.
여기에 있는 요것도 사실은 손이고요.
위에 있는 손.
예, 예. 요것도 손이에요.
네. 아래에 있는 손.
예. 그래서 요렇게만 해도 요게 글자가 됩니다. 요렇게.
네.
이거는 이제 마주들 여자라고 하죠.
음.
거기에 발음 성분으로 요거는 사실 어금니 아자거든요.
네.
요게 들어가서 이제 발음을 표현해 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것이 이제 함께 하다라는 의미의 여자가 됐는데, 거자에서는 사실은 함께 들다라는 의미보다는 발음 성분으로 들어갔다 이렇게 분석하시면 되고, 손을 사용해서 아래에 있는 걸 들어 올리다라는 의미에서 이제 손수에서 의미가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근데 여기 이제 손이 들어가 있는 분명한 자형도 있는데 예서를 따라서 요렇게 생긴 요 자형이 포함된 들거자도 있어요.
음, 네, 네, 예, 예, 네, 네. 맞아요. 네네. 이건 이제 좀 간단하게 썼다고 보시면 되겠죠.
네. 아, 네.
네. 그래서 두 개의 자형이 다 쓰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마지막 글자는 상자입니다.
음. 예, 예.
네.
이거는 이제 술잔 상자가 맞고요.
네, 네.
지금 해서의 구조를 보시면 왼쪽에 있는 이제 뿔 각자가 있고 오른쪽에 이것이 이제 상자인데요. 원래 설문해자에서는 요렇게 쓰는 상자에서 요 부분은 지워버리고 어, 요 부분만 발음 성분으로 가져와서 썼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놨습니다.
음. 이건 화살에 맞은 상처를 뜻하는 상자네요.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이거는 아무래도 어, 술잔 중에서도 뿔로 만들었을 가능성이 있는 그런 술잔 상자인 것 같은데요.
네. 음. 네.
이게 옛날 글자로 가보면 조금 상황이 달라져요.
네.
옛날 글자에 보시면 이게 상자가 아니라 양자예요.
음, 양자에.
예, 우리 볕 양자 할 때 또는 음양 할 때 요 글자 배웠었죠. 그래서 요 글자 옆에 있는 이 부분은 뭐냐면 요렇게 쓰는 글자입니다. 이 혹시 요렇게 쓰는 요 글자가 어, 술잔이라는 의미가 있는 작자예요.
네. 술잔 작자네요. 네.
그래서 요게 의미고 이것이 발음으로 결합되어 있는 근문의 자형은 이렇게 쓰여 있는데요.
네. 음.
그것이 정묵 문자로 가면서 발음 성분은 그냥 두고 어, 술잔 작자를 뿔각자처럼 그렸고요.
음.
그 다음에 설문 소전으로 가면 어, 이게 위치가 좀 바뀌면서 이 위에 또 다른 성분이 더해졌어요. 예, 그래서 그거에 근거해서 설명을 허신이 하다 보니까 어, 상처를 입었다는 의미의 상자가 발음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놨는데 애초의 모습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렇군요.
음, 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여덟 글자를 전체적으로 정리해 주시고 해석도 한번 해 주시죠.
네, 네. 네네.
네.
오늘 배운 여덟 글자는 현가주연, 접배거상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연회 자리를 떠올리시면서 이 여덟 글자를 이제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 현가니까요. 거문고가 연주되고 거기에 맞춰서 노래가 흘러나오고, 주연이니까 술상을 잘 차려서 이제 잔치상을 베풀어 놓았고, 거기에서 주인과 손님이 어, 술잔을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잔을 높이 든다.
음. 네. 음. 음.
이런 잔치의 모습을 형상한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예. 지금 설명을 들으니 마치 그림의 한 장면이 막 떠오르네요.
네. 네. 네.
자, 그럼 오늘은 이제 그 현가주연 접배 거상의 여덟 글자를 배우셨고요.
음, 음.
다음 시간에 배울 여덟 글자는 교수, 돈, 족, 열예, 차, 강입니다.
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천자지 검을 하늘의 황 집 오집주 얇은 황같이 황.